회사가 벌어들인 돈의 70%를 배당으로 뿌린다? 들으면 솔깃하시죠? 하지만 그 속사정을 알면 분노가 치밀어 오를 겁니다. 한일시멘트 이야기입니다. 올해 영업이익이 작년보다 40% 넘게 증발할 거라는 어닝쇼크 전망이 나왔습니다. 건설 경기 불황에 공장 가동률은 30%대까지 추락. 말 그대로 비상 상황이죠. 그런데 한일시멘트, 이 상황에서 배당금을 작년이랑 똑같이 주겠답니다. 벌어들인 순이익의 무려 71%를 주주들한테 나눠주겠다는 건데 이게 왜 문제냐고요? 이 배당금 730억 원 중 75%가 넘는 돈이 최대 주주와 회장님 일가 주머니로 들어가기 때문입니다. 회사는 어려운데 대주주 배불리기에만 급급하다는 비판이 쏟아지는 이유죠. 결과는 처참합니다. 배당락일의 주가는 5% 넘게 폭락했고 외국인은 10만 주 넘게 던지며 탈출했습니다. 신사업 투자에 쓸 돈까지 대주주가 챙겨가니 미래가 없다는 겁니다. 실적 악화에도 멈추지 않는 대주주의 배당 잔치. 여러분은 이게 정당한 주주환원이라고 보시나요? 댓글로 끝장 토론해봅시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